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제일 차 세계대전을 주제로 한 영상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러시아 제국의 마지막 불꽃 브루실로프 공세를 통해 천구백십육 년 동부전선의 전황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이후 러시아가 어떤 운명을 맞이했는지 이야기해보려 하는데요. 이번 주제는 바로 러시아가 일 차 대전에서 이탈하게 만든 결정적 사건이자 러시아 제국이 붕괴하게 된 사건, 그리고 더 나아가 전 세계 역사를 뒤흔든 사건, 러시아 혁명에 관해 알아볼 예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 차 대전의 전투 내용보다는 제정 러시아가 왜 무너졌는지, 특히 이월 혁명이 어떻게 일어났는지에 집중해보고, 이어지는 후속편에서는 볼셰비키, 시월 혁명, 그리고 소련의 탄생까지의 과정을 다룰 예정입니다. 그럼 러시아 제국은 왜 붕괴되었는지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 제국은 로마노프 왕조의 통치 아래 전제군주제를 유지하고 있던 국가였습니다. 일 차 대전이 발발하기 전이었던 십팔 세기 후반에서 이십 세기 초 유럽의 정치체제를 살펴보면 프랑스는 천팔백칠십 년 제삼 공화국으로 출범했고 그 외의 대부분 국가들은 군주가 군림하던 국가였습니다. 그리고 군주제를 유지하던 국가 중 대부분은 입헌군주제를 도입했거나 혹은 일부 의회제적인 요소들을 혼합해 군주제라는 체제를 유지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는 끝까지 전제군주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육 년이 되어서야 두마라는 이름의 의회를 설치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전제군주제가 유지되고 있었죠. 마지막 황제였던 니콜라이 이 세를 비롯해 러시아의 황제들은 황제의 권력을 국민이 아닌 신에게서 받은 것이라 여겼습니다. 그 말인 즉슨 황제는 헌법, 의회 따위의 제약을 받지 않는 절대군주라는 뜻이었고, 이는 상당히 전근대적인 사고방식이자 정치체제였습니다. 러시아는 다른 유럽 국가들에 비해 늦은 십구 세기 후반부터 급격한 산업화를 진행했습니다. 그에 따라 도시 인구는 급증했고 노동계급이 성장했죠. 뒤늦게 시작된 러시아의 산업화는 기형적인 산업화였다는 평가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서유럽에서 뻗어가기 시작한 산업혁명은 민간자본과 상공업 계층의 성장에서 출발했습니다. 이러한 점진적인 발전은 부르주아지, 즉 자본가와 중산층의 확산을 이끌었고, 이들은 정치적 세력으로 성장해 입헌주의가 확산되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가 추진한 산업화의 문제점은 철저히 위로부터의 개혁이었다는 점입니다. 산업화의 주도 세력은 황제를 중심으로 한 국가였고 투입되는 돈의 대부분은 외국 자본에 의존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생적으로 성장한 자본가 계층이 미약할 수밖에 없었죠. 또한 서유럽은 경공업의 발전으로 시작해 점차 중공업으로 확장되는 구조로 성장했습니다. 이는 농업 생산성의 향상과 병행되었고 그에 따라 자연스러운 도시화가 진행될 수 있었죠. 그러나 러시아의 국가주도형 산업화는 철강, 석탄, 철도 등으로 대표되는 중공업에 지나치게 치우쳐 있었고 모스크바, 상트페테르부르크, 돈바스 지역 등 일부 대도시에 집중된 현상을 보였습니다.
국민의 절대 다수인 팔십 퍼센트 이상이 농민이었는데 천팔백육십일 년에 공식적으로 농노가 해방되긴 했으나 실질적인 자영농은 부재했습니다. 여전히 지주들이 토지의 대부분을 소유하고 있었고 농민들은 지주들에게 경제적으로 예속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턱없이 낮은 생산성, 과도한 세금 부담, 늘어가는 인구 등으로 인해 러시아의 농촌 경제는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져 있었습니다. 그 결과 도시와 농촌, 산업과 농업 간의 극단적인 단절이 발생했고 근대적인 중산층 없이 대부분을 차지하는 빈곤했던 농민들과 소수의 도시 노동자, 그리고 극소수의 귀족이 존재하는 국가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노동계급 역시 비정상적으로 형성되었습니다. 서유럽은 오랜 시간에 걸쳐 형성된 노동계급을 바탕으로 노동조합, 정당활동 등 제도권 내에서의 권리투쟁의 역사가 이어졌고 이에 따른 사회주의 운동도 합법적인 정치활동 속에서 발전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는 급격한 산업화로 인해 농민 출신의 노동자들이 대규모 도시로 유입되었습니다. 그렇게 열악한 환경 속에서 노동운동은 급진적인 형태로 발전했고 파업, 시위가 발생하면 곧바로 무력 진압하는 등 정치적인 억압이 가해졌죠. 이는 자연스럽게 노동자 계급에게 양지에서의 합법적인 활동을 통해서는 여건을 개선할 수 없다는 인식을 심어주었고 제도권 밖에서 체제 자체를 무너뜨리려는 혁명적 방식에 매달릴 수밖에 없도록 만들었습니다. 물론 제정러시아 후반부의 문제점들을 이 짧은 스크립트 안에 모두 나열할 순 없지만 이러한 여러가지 이유들로 인해 러시아 제국의 체제는 아슬아슬하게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때는 천구백사 년 이월 한반도와 만주 일대를 무대로 러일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러일 전쟁은 동아시아의 패권을 두고 벌어진 전쟁이었죠. 앞에서의 언급처럼 당시 러시아 내부는 구석구석 문제점으로 가득 찬 사회였습니다. 그리고 황실과 정부는 이러한 내부 위기 타개용으로 일본과의 전쟁이라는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이를 통해 내부를 결속하고 국민들의 애국심을 자극해 체제의 위기에서 탈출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시작될 때만 해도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라고 비견될 정도로 일본은 러시아의 상대가 되지 않을 것이란 시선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내용은 전혀 달랐습니다. 너무나도 넓었던 러시아 제국은 극동 지역에 모든 전력을 쏟아부을 수 없었습니다. 단선철도였던 시베리아 철도로는 병력과 물자 수송에 한계가 있었고 러시아의 불안한 내부 상황 역시 더더욱 전쟁에 몰두할 수 없도록 만들었습니다. 전쟁 도중에도 러시아는 연일 파업과 시위가 이어졌고 툭 건드리면 내전으로 번질 수 있을 만큼 커다란 위기를 겪고 있었습니다. 즉 국민적 단결을 끌어낼 수 있을 것이라 판단한 정부의 예상과는 달리 전쟁을 뒷받침할 수 있는 국민적인 지지 기반 자체가 약한 상태였죠. 반면 일본은 전쟁 전부터 철저한 준비를 거쳤습니다. 미국과 영국의 지원을 등에 업은 상태였고 제국주의 국가로 성장해 동아시아의 패권을 장악하겠다는 야욕, 그에 상응하는 국민적인 단결 속에 총력전을 수행했습니다. 그렇게 일 년 넘도록 이어진 전쟁에서 러시아 국민들은 연일 패배 소식을 접하고 있었고 설상가상으로 민생경제는 파탄나고 있었습니다. 도시에는 식량난이 이어졌고 거리 곳곳에는 절망적인 현실에 처한 노동자들의 파업과 시위가 연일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당시 러시아 도시 노동자들은 하루 열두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의 노동을 하며 터무니없는 저임금과 산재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노동조합 결성은 금지였기 때문에 권리의 개선을 요구할 창구는 없었죠.
그렇게 민중의 불만은 폭발 직전이었고 거기에 전쟁이라는 기름이 부어진 것이었습니다. 천구백오 년 일월 수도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약 십만 명의 노동자와 가족들이 겨울 궁전으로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성화 니콜라이 이 세의 초상화를 들고 찬송가를 부르며 비폭력 시위를 전개하고 있었죠. 그들은 아버지와 같은 차르가 우리의 말에 귀를 기울여 줄 것이다 라고 기대하며 궁전을 향해 행진했습니다. 러시아의 문제는 악덕한 관리와 자본가였지 자애로운 황제는 다를 것이라 생각했죠. 하지만 니콜라이 이 세는 이미 수도를 떠난 상태였고 정부는 군대를 배치해 시민들을 향해 총을 겨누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곧 군대가 시위대를 향해 발포하기 시작했고 현장은 순식간에 지옥으로 변했습니다. 정확한 기록은 없지만 약 천 명 가까이 사망하는 참극이 벌어졌고 이 사태를 피의 일요일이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국민들은 황제에게 마지막 기대를 걸었으나 그들에게 돌아온 것은 총탄이었고 이 사건으로 인해 혁명의 물결이 전국을 뒤덮기 시작했습니다. 철도, 광산, 공장 가동은 중단되었고 농민들도 폭동에 가담해 지주들의 토지와 저택을 불태우는 등 그야말로 온 국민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심지어 흑해 함대 소속의 포템킨호에서도 반란이 일어나며 군대마저 동요하기 시작했죠. 그렇게 천구백오 년 시월 러시아어로 평의회라는 뜻의 소비에트, 노동자, 병사, 농민 대표로 구성된 조직이 등장하기 시작했고 이는 단순한 파업기구에서 더 나아가 노동자들의 정치적 의사결정 기관으로서 기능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정부와의 협상, 파업 지휘, 심지어 치안 유지까지 담당하며 정치적인 조직으로 성장하기 시작했죠. 이러한 소비에트에서 젊은 혁명가 트로츠키가 핵심 지도자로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소비에트의 구성원이었던 노동자, 병사, 농민들은 사회에 가장 피폐하고 기존 체제에 대한 불만이 극심한 계층이었습니다. 이들은 자연스럽게 자유주의보다는 급진적인 사상에 끌릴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사회주의자들이 소비에트를 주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전국이 마비되자 니콜라이 이 세는 한 발 물러섰습니다. 니콜라이 이 세는 시월 선언을 통해 두마를 설치하고 언론, 집회, 결사의 자유를 일부 인정하며 국민의 기본권을 확대하겠다는 개혁을 약속했죠. 하지만 이는 혁명 진압을 위한 시간 벌기였을 뿐 정부는 곧바로 강경한 탄압을 이어갔습니다. 니콜라이 이 세는 두마를 해산할 수 있었고 여전히 황제의 권한은 절대적이었죠. 국민이 기대했던 개혁은 전혀 실현되지 않았고 오히려 반동체제 아래 정치적 탄압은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그렇게 불타올랐던 사회 분위기는 조금씩 잠잠해져 갔고 러시아 제국은 가까스로 체제를 유지하며 천구백오 년의 혁명은 마무리되었습니다. 천구백오 년에 일어난 피의 일요일 그리고 이어진 혁명의 과정들은 천구백십칠 년에 있을 혁명과 구분하기 위해 천구백오 년 혁명 혹은 제일 차 러시아 혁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게 러시아는 훗날 있을 더 커다란 혁명을 예고했고 십 년이 채 되지 않아 이를 더욱 앞당긴 사건이 발생했으니 그것이 바로 제일 차 세계대전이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습니다. 지난 러일전쟁으로 인해 피폐해진 사회가 제대로 복구도 되기 전에 러일전쟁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대전쟁이 발발하게 된 것이죠. 이로 인해 그동안 쌓이고 쌓인 러시아의 모든 모순들이 폭발 직전 상태로 치닫기 시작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동부전선에서 러시아군은 고전을 면치 못했습니다. 천구백십오 년 독일군과 오스트리아 헝가리군의 대공세로 인해 러시아군은 백만 명 이상의 사상자를 발생시키며 폴란드를 내주고 후방으로 대후퇴를 거듭했습니다. 그리고 이듬해인 천구백십육 년 브루실로프 공세를 통해 오스트리아 헝가리군을 일시적으로 붕괴시켰으나 여전히 러시아군 전체의 구조적인 한계로 전선 확장을 유지하는 데는 실패했고, 이어 독일군의 반격으로 인해 러시아군은 전쟁 역량을 더욱 상실했습니다. 경제는 붕괴되어 식량난과 물가 폭등이 이어졌고 병사들의 사기는 저하되어 탈영병이 속출했습니다. 황실 역시 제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니콜라이 이 세가 최고 사령관이 되어 전선으로 떠나자 수도는 황후와 괴승 라스푸틴이 장악했고 민심은 완전히 이탈한 상태였습니다. 이제는 병사들마저 체제의 염증을 느끼고 있었고 장교에게 총을 겨누고 조직적으로 부대를 이탈하는 등 그 무엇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도시에서는 빵 배급제가 실시되었고 빵 한 조각을 받기 위해 줄 서는 것이 일상이 되어 있었습니다. 연료 부족으로 겨울철 난방도 부족했고 실업자는 속출하고 있었죠. 그리고 천구백오 년 혁명 이후 살아남은 사회주의자 노동운동가들이 여전히 지하 조직을 운영하고 있었고 이들은 노동자들 사이에서 파업을 지도하고 선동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던 천구백십칠 년 율리우스력으로 이월 이십삼 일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페트로그라드의 여성 노동자들이 전제정 타도, 빵을 달라 등의 구호를 외치며 대규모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단순한 생계형 시위는 점점 도시 전체로 번져나갔고 이틀 만에 이십만 명이 참여하는 대규모 총파업으로 번져갔습니다. 노동자, 학생 할 것 없이 모두가 길거리로 뛰쳐나왔죠. 모든 공장들은 가동이 중단되었고 사실상 도시는 마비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소식은 모길료프 전선에 있던 니콜라이 이 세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그는 군대를 투입해 진압할 것을 명령했고 곧 수도 주둔군이 투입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마저도 이제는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병사들은 시위대 쪽에 붙었고 오히려 정부를 향해 총구를 겨누기 시작한 것이죠. 병사들과 노동자들이 함께 무기고를 점령해 십만 정 이상의 무기를 확보하는 등 사태는 더욱더 커져만 갔습니다. 니콜라이 이 세는 두마 해산을 명령했으나 두마는 이를 거부했고 임시위원회를 조직하기 시작했죠. 혁명군이 철도, 통신, 병참 모두를 장악하기에 이르자 수도 주둔군 사령관 역시 통제 불가를 선언했습니다. 황제의 복귀 길마저 철도 노조에 의해 차단되는 사태까지 벌어졌죠. 결국 율리우스력 삼월 이일 니콜라이 이 세는 군부와 정치권의 압박 속에 퇴위를 결정했습니다. 동생인 미하일 대공에게 황위를 계승하려 했으나 미하일 대공이 이를 거절했고 이로써 약 삼백 년간 이어진 로마노프 왕조와 함께 제정 러시아는 막을 내렸습니다.
제정 러시아가 붕괴된 이후 러시아는 과도기에 돌입했습니다. 두마 출신의 자유주의자와 부르주아들이 중심이 되어 임시정부가 수립되었고, 노동자와 병사들이 중심이 된 페트로그라드 소비에트가 군대, 철도, 통신 등을 장악하며 임시정부와 소비에트 이중권력 체제로 들어섰죠. 그리고 아직까지 일 차 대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또한 러시아의 혁명도 끝나지 않았죠. 천구백십칠 년 사월 스위스에 머물던 볼셰비키의 리더 블라디미르 레닌이 러시아로 귀국하면서 러시아는 다시 한번 혁명이라는 격변 속으로 빠지게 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러시아가 일 차 대전을 어떻게 마무리했는지, 그리고 어떤 과정을 통해 시월 볼셰비키 혁명이 일어났으며 소련이라는 국가가 탄생하게 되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